자, 배드 엔딩을 우리가 먼저 체험했는데 이제 해피엔딩을 먼저 보도록 하죠. 자, 이제 해피엔딩 보도록 하죠. 마리아 지금 마리아가 아픈 상태로 있는 것까지 봤습니다. 자, 마리아가 아프고요. 아, 마리아한테 말을 걸어야 되나?
아,
일단 말을 걸어야 진행이 될 것 같거든? 마리아가 아파있다.
아파 있다.
배드 엔딩이랑 해피엔딩이 끝인가?
그렇겠지. 해피 봐. 내가 했었어.
자, 이번 해피엔딩은 우리 감동적으로 맞춰보자. 해피엔딩은. 노클 하시겠습니까?
Do you know the village snowman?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Yes, you're Elsa. Please, Maria is sleeping. Is so sick.
야, 영어?
Yes, your 모든 것, 모든 것, all, everything.
뭐 everything?
Yes, you come on. 열어달라니까? 그래. 언젠가, 예, 봤던 이거 <laughs> 데자뷰 같은데.
내 생각에 곁에 남으면 그거야.
전 이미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피에르가 아니라는 사실도 피에르의 유전 정보로 만들어진 복제품이란 것도요. 당신이 정말 피에르의 복제품이라면 입에 문제가 있진 않을 텐데요. 대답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않습니까? 내 마스크를 보고 싶다면 보여주지.
결말이 내 생각에 그거 같아.
<laughs> 뜨든.
이제 생일이 왔고 그때는 피해가 있는데 어 그냥 축하해주고 피해를 복구면 사라지는 거지.
부에. 피에르의 복제품의 마스크를 벗자 피 썩은 내가 진동했다. 꼬맨 자국이 보였다.
그럴 것 같아.
난 피에르가 아니야. 나의 의무는 오직 피에르에게 내 속에 있는 자기를 전달하는 것뿐. 내 몸을, 맹장을 굳이 사용할 권리는 없다. 진짜 피에르는 어디 있는 건가요? 피에르가 당신을 만들었다는 건 어딘가 맹장 같은 곳이 불편한 곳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나의 주인 현재 병원에서 맹장 수술 진행 중이야. 내가 피에르의 맹장으로서 활성화 여부가 있는지 확인한 후 피에르에게 맹장 수술을 이식할 것이다. 방에 아파 누워있는 마리아가 걱정되지 않나요? 마리아는 당신이 이 집으로 왔을 때 당신을 걱정해줬다고요. 감정 따위 쉐어할 필요 없다. 그런 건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고. 하지만 피에르 역할을 하며 마리아와 같이 생활하면서 따뜻한 감정을 느꼈어.
알 수 없는 감정을 느꼈다잖아.
난 남생 처음으로 타인에게서 따뜻함이란 감정을 전달받은 것일지 몰라. 마리아가 피아노를 쳐줄 때면 가슴이 한쪽에서 쿵쾅거려 들뜬 기분이 되어버려.
변태야?
변태는 아니야. 이 몸의 주인이 피에르에게 한 말이었을 뿐 난 피에르가 아니다. 마리아가 나에게 날 좋아한다고 내 곁에 있어준다는 말을 했을 때 나도 모르게 내가 피에르라고 착각하게 되어버렸어.
피에르라고 착각하게 되었어.
만약 내가 정말 피에르였다면 마리아가 울고 있을 때 힘이 되었을 텐데. 내가 마리아에게 힘이 되는 데 쓰인다면 나는 조금은 기뻐할지도 몰라. 난 마리아를 사랑해.
아, 내 말 맞잖아.
하지만 이런 나를 보고 마리아가 좋아할 리가 없잖아. 마리아 곁에 계속 있고 싶어. 하지만 난 곁에 있어줄 수가 없어.
야, 근데 쟤 어족이다.
왜냐면 복제품이니까. 당신이 가르쳐줘. 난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는 거지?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
남아.
자, 두 번째.
이게 남아가지고 생일을 축하해주고 그 다음에 피에르 복제품이 사라져.
당신이 해야 할 일은 피에르를 대신해서 희생하는 것이라고 하셨죠? 그런데 당신이 그 의무를 다한다면 마리아는 정말 기뻐할까요? 얘가 갑자기 또 딴소리를 하고 있네. 당신이 그렇게 희생해서 피에르가 살아난다고 해도 마리아는 언젠가 당신이 자신의 오빠를 대신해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피에르와 말조차 나눠본 적이 없는 관계의 당신이 피에르의 복제품이라는 이유만으로도 희생이 됩니다. 저는 마리아가 그 소식을 듣고 기뻐할 거라는 생각은 추호도 하지 않는데요. 그럼 이러면 어떨까요? 만약 마리아를 대신해서 당신과 아무런 관련도 아무런 관계도 없는 사람이 당신이 마리아를 좋아한다는 이유로 희생하겠다고 하면 당신은 정말 행복하게 지낼 수 있습니까? 하지만 내가 만들어진 이유는, 물론 사람은 무언가를 만들 때 이것이 어디에 쓸지 생각하면서 만들죠. 당신에겐 당신을 만들 때 만든 이의 기대를 책임질 권리가 있습니다. 듣고 보니 맞는 말이야. 하지만 책임을 거부할 수 있는 권리가 없는 건 아닙니다. 당신이 마리아에게 느꼈던 감정처럼 감정을 느낄 수도 있고 사랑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저는 감정을 느낄 수 있다면 보통 사람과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한 사람인 당신이 피에르를 위해 희생하는 것도 의무로 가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당신에게 하고 싶은 것이 있는 피에르의 복제품이란 물건이 아닌 한 사람이니까요. 이게 지금 말하는 사람이 왠지 진짜 내 의견을 막 대변하는 것 같아. 두 가지 입장으로. 지금의 당신은 마리아에게 충분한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마리아는 지금 침대에 아파 누워 있습니다. 누군가의 힘이 필요할지도 모르는 상황이라 생각되는데요. 안 가보셔도 되겠습니까?
아,
고마워. 정말 고마워. 내가 한 사람으로서 누군가의 힘이 되게 고마워. 나 마리아에게 가볼게. 자, 끝이 아니었어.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어.
당연한 거 아니야? 내가 아까 말했잖아.
자, 계속 한번 이야기를 진행시켜보자.
내 생각에 이거 결과는 저 피에르 복제품이 사라지고
마리아의 방으로 향하는 피에르의 복제품의 발걸음은 평소처럼 조용하지도 조심스럽지도 않았다. 어느 때보다 가벼워 보였다. 자,
결말은 저 피에르는 없어지는 거야, 내가 볼 때.
근데 확실하지 않으니까.
스포.
이 얘랑 얘랑 되게 닮지 않았어, 근데? 머리 스타일 지금 보니까 완전 다르네. 마리아를 조용히 바라보고 있다.
마리아를 봐줘야 되나? 어? 끝? 끝? 뭐지? 야, 이 진행이 안 돼, 이야기가.
나가서.
아, 야, 하얀 문으로 들어가야 되는 건가 보다. 이거 하얀 문이잖아. 하얀 문 됐어. 우와, 나 하얀 문 처음 들어와봐.
그렇겠지.
페이지를 넘길 때 집게 손가락으로 잡는 부분에 피가 잔뜩 묻혀있다. 누군가 쓰던 흔적이 있는 걸로 보아 피에르가 쓰던 일기장 같다. 일기장을 읽어볼까? 야, 이야기가 끝이 안 나네.
남의 걸 읽는 건 안 좋은 습관이야. 읽지 마.
잠깐, 잠깐, 일단 좀 이따 읽고. 여기 피가 완전 많이 묻어있어.
무슨 필까?
침대 시트에 피가 잔뜩 묻어있다.
무슨 필까?
근데 얘가 검지손가락으로 넘겼다면서 안 그랬나?
무슨 필까 저게?
집게 손가락 잡는 부분에 피가 잔뜩 묻혀있다. 일단 읽어보자. 이것도 이야기 진행하는 거 아니야, 이걸로. 자, 피에르의 일기입니다.
9시야 벌써.
뭐야? 이 뭐야? 멍하니 차창 밖의 풍경을 바라보고 있었다. 지금 어디 가는지도 모른 채 아버지 손에 이끌려 차에 탔고 계속 반복되는 지겨운 풍경에 난 그저 빨리 목적지에 도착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
그치?
야, 너가 이거 아빠 해봐. <clears throat>
피에르, 지금 우리가 어디 가는지 아니?
아까부터 궁금했어요. 어디 가는 거예요?
후후, 한번 맞춰보렴.
저기야, 좀 크게 한번 말해봐. 크게 말해줘. 장난하지 말고 알려주세요. 어디로 가는 건데요?
동생한테 가는 거란다.
동생이요?
그래, 오늘은 너의 동생이 태어나는 날이야. 이제 피에르, 넌 오빠가 되는 거야.
오빠? 아빠의 말이 갑작스럽기도 했지만 동생이 생긴다는 말에 오묘한 기분이 들기도 했다.
엄마가 동생과 함께 피에르, 널 기다리고 있을 거야. 서두르는 게 좋을 것 같구나.
엄마도 거기 있어요?
응, 엄마는 몸이 원래 안 좋으니까 동생을 낳기 전까지 항상 병원에 있어야 해. 너도 알잖니?
아빠.
응?
제가 오빠가 되면 엄마도 기뻐해 주실까요?
그야 당연하지. 엄마도 피에르가 오빠가 되어 의젓한 모습을 보여주면 아주 기뻐하실 거야.
<laughs> 그렇겠죠? 근데 동생 이름은 뭐예요?
이름? 마리아야. 예쁘지 않니?
아, 마리아요? 아, 예뻐요. 빨리 만나보고 싶어요.
피에르, 넌 이제 오빠니까 동생한테 정말 잘해줘야 한다. 괴롭히지 말고 울리지 말고 동생에게 상냥하게 대해줘야 해. 그래야지 동생이 널 잘 따라줄 거야. 알겠지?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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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어디서 반말이야.
<laughs> 이 미국식이라고요. 엄마가 기뻐해 주실 거라는 말에 동생이 더 빨리 보고 싶어졌다. 동생을 만나서 빨리 좋은 오빠가 되어주고 싶었거든. 일기장이니까. <laughs> 어! 교통사고?
끼퍼, 이거. 끼퍼,
교통사고? 교통사고? 뭐야?
병원?
병원인데? 여기는
긴 생머리 그녀.
악! 아! 상체를 일으키려고 하자 갑작스러운 배의 고통증에 괴로웠다. 으, 너무 아파. 여긴 어디지?
오케이, 난 모든 스토리 정리했어.
내가 왜 여기에? 난 분명 아빠와 차를 타고 엄마에게 가는 길이었다. 갑자기 커다란 소리가 나고 난 뒤부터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응? 아, 깨어나셨군요. 누구세요? 너가 해라, 누구야?
전 이 병원의 의사입니다. 좀 어떠신가요? 장기에 꽤나 큰 손상을 입으셨더군요.
의사 같아. 병원이요? 제가 왜 병원에 있죠?
교통사고입니다. 빗길에 차가 미끄러져 커다란 트럭과 충돌했다고 전달받았습니다.
커다란 트럭, 와. 교통사고요? 그 커다란 소리는 내가 교통사고가 났었던 소리였나 보다. 처음 경험하는 사고라는 말에 나는 많이 혼란스러웠다. 아빠, 맞다. 아빠도 같이 있었는데. 아빠는 어떻게 됐지?
사건 직후 환자분은 간신히 숨이 붙어있는 상태였고 환자분의 아버지는 그 자리에서 즉사하셨다고 전달받았습니다. 잘 모르시겠지만 환자분도 수술을 받아도 생명을 보장할 확률이 아주 희박할 정도로 아주 위독하셨습니다.
즉사라면 아빠가 돌아가셨다고요? 순간 머리를 아주 세게 얻어맞은 듯한 기분이 들었다. 갑작스런 아버지의 사망 소식에 나는 정신을 차릴 수 없었다. 아버지가 돌아가셔? 다 거짓말이야. 지금 저 사람이 날 놀리려고 말하는 거야.
그리고 또 죄송한 말씀이지만 환자분 어머니분도 돌아가신 거 알고 계십니까?
와, 대박. 그럼 같은 날에 동생이 태어나고 다 돌아가신 거야?
다
네?
여기 오기 전에 환자분에 대한 정보를 보던 중 가족사항을 보았습니다만 익숙한 이름이 있었습니다. 2월 29일 날짜에 이곳에서 몸이 너무 약해 아이를 낳고 돌아가시는데 그게 바로 환자분의 어머니입니다.
와, 대박. 아버지 죽음을 인정하기도 전에 갑자기 들려오는 어머니의 죽음 소식. <laughs> 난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지? 엄마도 아빠도 없어. 다 없어. 갑작스러운 부정하고 싶은 소식들에 어느새 눈물이 두 뺨 위로 흐르기 시작했다. 와, 되게 이런 내용인지 몰랐네. 피에르. 아, 이거 너가 해야 된다.
피에르, 넌 이제 오빠니까 동생한테 정말 잘해줘야 한다.
하염없이 멍하니 눈물 흘리다가 아빠의 말씀이 떠올랐다. 동생.
My daughter.
그렇다면 동생은 어딨죠?
아기는 건강하게 잘 태어났습니다. 예쁜 따님이시더군요.
순식간에 가장됐네, 소년가장. 동생이 건강하단 말에 순간적으로 난 안심하고 있었다. 어쩌면 동생이 살아있다는 말에 안심한 것일지도 모른다. 아직 하나의 빛이 남아있었다. 내가 의지할 수 있는 단 하나의 가족.
보험,
난 아빠의 약속을 반드시 지킬 것이다.
보험,
동생 마리아에게 정말 좋은 오빠가 되어줄 것이다.
보험,
정말 좋은 오빠가 되어주고 싶다. 2월 29일, 나의 다짐이었다.
보험, 보험 처리 안 되나요?
일기 끝? 일기 끝? 일기 끝?
그럴 리가 있나요?
뭐야. 어느덧 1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고 마리아도 많이 성장했다. 아빠의 말처럼 난 마리아에게 상냥한 오빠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다. 아, 마리아 또 어디 갔어? 또 여기서 숨바꼭질하면 어쩌자는 거야. 아, 거참 진짜. 에? 여기 숨은지 모르겠... 어? 야. 아이씨, 또 어떻게 찾았대? 아, 여기서 뭐해? 내가, 어? 술래잡기 내가 또 고수라고. 여기 숨은 걸 찾을 줄 몰랐네. 어? 신기한 거? 이 검은 거. 아, 이건 피아노라는 거야.
검은 거.
응, 여기 이 하얀색과 검은색 건반이라고 하거든? 봐봐, 봐봐. 오, 여기 소리 지림, 여기.
아, 여동생이 어떻게 소리를.
아, 내가 피아노 좀 치지. 어, 내가 피아노 좀 쳐줄까? 어, 오빠가? 그래, 그렇게 잘 치지 않지만 좀 쳐주지. 어때? 너가 미래에 칠 거랑 좀 다르게 친다고. 내 피아노 실력은 어디서든 인정받지. 10년 전 마리아를 처음 집에 데리고 와서 마리아를 나 혼자서 키울 때 많이 힘들었다. 나도 10년 전에 나는 아직 어렸고 몸도 아직 좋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당연했을지 모른다. 그래서 때로는 그냥 마리아를 혼자 내버려둔 채 도망치거나 죽고 싶었지만 그럴 때마다 마리아가 작은 입으로 오빠라고 말하거나 미소를 짓는 걸 보면 순식간에 사라지곤 했다, 생각들이. 그래서 힘들 때마다 마리아를 생각하면서 버텼다. 엄마가 이렇게 큰 마리아를 보면 정말 기뻐하시겠지? 나 멋진 오빠가 된 게 맞을까요? 아빠?
오야지, 오야지, 오야지.
응.
아, 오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언제나 똑같은 얼굴로 나를 맞이하는 의사 선생님. 마리아가 태어난 이후 난 매일 병원에 들르고 있다. 이유는 저번 낙사 사고로 다쳐버린 내 장기 때문이다. 집에 가는 길이나 집으로 돌아오면 치료 효과가 떨어져 약으로 눌러둔 고통이 한꺼번에 찾아와 나를 괴롭힌다. 특히 그 고통은 내가 잠에 들 때마다 찾아오고 난 내 고통과 함께 잠에 들어버리고 잠에서 깨어나며 나 온몸이 축축히 젖은 채로 늘 찝찝한 아침을 맞이해야 했다. 아, 그래서 그 하얀 방을 열어주지 않았구나.
안타까운 말이지만 이제 환자분도 알지 않겠습니까?
수명이 다했다는 것을.
이런 치료들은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것을. 그저 며칠 정도의 수명을 늘리는 것일 뿐입니다.
내 몸 상태는 그다지 좋지가 않았다. 상관없어요. 몇 초라도 시간이 늘려지는 것이니까. 얼른 치료해주세요.
그렇다면 이런 제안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혹시 복제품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복제품이요?
네. 환자분의 DNA를 복사하여 장기나 신체 조건 모두 환자분과 똑같은 복제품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제품에게는 새로운 건강한 장기를 환자분께 이식하는 거죠. 환자분처럼 이식이 필요한 환자들에게 적극 권장하고 있는 이식 수술입니다.
그렇게 하면 치료를 계속 받지 않아도 이상이 안 생기는 건가요?
네, 이식 수술 후 안정을 취하면 더 이상 치료를 받지 않고도 안정적인 일상생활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생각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제대로 얘기해보죠. 오늘은 일단 치료를 받고 돌아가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사 선생님.
보험 처리가 안 되고 의사는 사기를 쳤고 그래서 의사는 떼돈 벌고 튀었다고 하죠.
자꾸 카톡이 와. 집에 들어오니 기다렸다는 듯이 통증이 돌아오기 시작했다. 그래 좀 참을만했다. 약기운 때문에. 어? 마리아 안 잤어? 어, 오빠 기다렸지. 하지만 오빠가 안 오니까 걱정되는 걸. 대체 어디 갔다 온 거야? 어, 이거 그건데? 맨 처음에 시작하는 부분? 치. 이거 맨 처음에 시작하는 부분이야.
아, 저 남캐 뭐 이 삐에르 누구 닮았는데?
그래, 그래, 마리아 숙녀님, 멋지네. 어, 오빠는 밥 먹었어? 나 먹었지.
아, 삐에르 진짜 뭐 닮았는데 누구 닮았지?
그럼 다행이야. 오빠는 피곤해서 자야 할 것 같아. <clears throat> 얘 에이스 닮았음.
에이스 놀고 있네.
포트거스 디 에이스.
미친.
얘 죽은 게만 빼면 닮았어. 얘 잘생김.
아니, 안 닮았어.
닮았어.
안 닮았어.
와, 피봐. <coughs> 방에 들어오자마자 엄청난 양의 피가 쏟아졌다.
거기서 뱉었는데 저기 다 묻은 거야.
하마터면 마리아 앞에서 이런 모습을 보일 뻔했잖아. 전부터 느꼈지만 점점 피를 쏟는 양이 많아지는 것 같았다. 이제 수명이 다해져 간다는 거지.
마리아, 무슨 책 보고 있어? 과학 관련 책. 과학? 응, 과학책, 유전이나 기계? 과학책 어린이용이 아닐 텐데. 이거 전문서적 같은 책이야. 마리아, 너 이 책 내용 이해해? 몇 부분은 어려운데 그래 눈에 익은 단어가 보여서. 와, 마리아 그동안 책 많이 읽었나 보네. 이거 전부 다 마리아의 일기장에 나온 내용이네. 근데 오빠 동물도 쌍둥이가 될 수 있어? 응, 동물도 사람처럼 아이를 낳으면서 가족을 만드니까. 근데 이 책에서는 엄마 동물이 낳지 않고 사람들이 만드는데? 뭐? 사람들이 양 한 마리를 키워서 그 양의 피를 가지고 똑같은 양을 만들어준대. 근데 양 말고도 다른 생물로도 하는데 너무 잔인해. 어디 보자. 그러네. 해부를 해서 몸의 일부분을 써서 복제하네. 어쩔 수 없는 희생이지. 과학은 어쩔 땐 희생이란 게 필요해. 그래야지 발달할 수 있거든. 괜찮아, 마리아. 자, 우리 다른 책 읽을까? 응, 읽어줘. 그리고는 마리아와 함께 책을 읽었다. 아니, 읽는 척을 했다. 입으로는 책 속의 글자를 읽으면서 마리아에게 전달해주고 있었고, 머릿속으로는 이식 수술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었다.
돈이 많이 들어. 돈이 많이 들어. 돈이 많이 들어. 집을 팔아야 해.
보험금으로 했겠지, 보험금으로.
미안해, 보험이 없어.
뭐야.
집을 팔아야 해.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체력이 다 떨어져서 가져오겠습니다.
저 선생님.
네.
그 복제 이식 수술이란 거 하겠습니다.
아, 돈은 충분히 잘 선택하셨습니다. 복제품을 만들려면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리니 기다리셔야 할 겁니다.
그럼 잘 부탁드릴게요.
DNA를 추출해야 하니 이쪽으로 와주시겠습니까?
Yes, sir.
저 돈은 <laughs>
오늘날 수술 결정을 내렸다. 돈은 뭐 12개월 하겠습니다. 12개월 되죠?
네?
미운 걸 어떡해. 나도 미워하고 싶지 않은데 어떡하냐고. 어떡해! 가버릴 거야.
어디로?
아, 개 짜증나. 2월 29일 아빠 엄마의 기일이었다. 마리아는 아빠 엄마를 미워하고 있었다. 오늘 처음 알았다. 전에 책장 앞에서 내가 어릴 때 그린 가족 그림이 찢긴 것을 발견했다. 그것도 마리아가 한 짓인가?
미친년이네.
아니야, 근데 그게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던 그 조건이 있었어. 부모님 얘기할 때 일그러지던 마리아의 얼굴 떠올랐다. 내가 마리아에게 좀 더 신경 썼더라면. 야, 너 마이크 소리. 마리아가 혼자 힘들어하지 않았을 텐데. 야, 마이크 소리!
피를 토하고 쓰러져. 피를 토하고 쓰러져.
뭐, 오빠가 정말 미안해하고 병원으로 갔어.
피를 토하고 쓰러져.
나는 마리아를 그대로 두고 병원으로 왔다. 오늘 되게 심했기 때문이다.
오늘은
아, 미안, 미안. 난 괜찮아요.
빨간색이 안 보이네요. 복제품은 약 6개월 정도 뒤에 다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안정적인 유지를 위해 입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당분간 실종된 이유가 이거구나. 그건 좀 힘들 것 같은데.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오늘 치료는 다 끝냈고 이제 돌아가 보셔도 됩니다. 평소 무리가 가는 일을 피하셔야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힘들어. 아, 복도를 걸어갔다. 아, 숨이 차고 있어. 호흡이 가빠지고 머리가 아파. 아, 응, 털썩.
비틀비틀 걸어가는
아, 환자분 괜찮으신가요? 정신 차리세요. 환자분! 환자분! 시야가 흐려지기 시작했다.
빵터짐. 빵터짐.
시야가 검해. 검해. 밝아졌어. 뭐지?
성모 마리아.
있잖아 말이야. 오빠가 다시 눈을 뜨면 그 미소를 다시 볼 수 있을까? 되게 슬프다. 오빠, 오빠? 피에르의 복제품. 오늘이 무슨 날인 줄 알아? 피아노. 응? 오빠 지금 뭐라고 했어? 말한 거야? 오늘은 마리아의 생일. 피아노 쳐줄게. 피아노 쳐준다고? 생일 기억하고 있었구나. 트루엔딩. 하얀문. 자, 이게 트루 엔딩이거든. 진엔딩이거든요. 제작하신 분들입니다. 야, 되게 슬프다.
그런가?
뭔가 엔딩이 잔잔하게 슬퍼. 마음의 여운이 막 이렇게 오네. 2월 29일. 4년에 한 번 오는 조금 특별한 날. 그날은 내가 죽은 날이다. 나를 잊지 말아주세요.
Thank you for your play. Finish. 완벽했어.
어, 재미없었어.
완전 완전 짱 재밌었어. 이거 처음부터 보면 되게 감동적이다. 하얀 문이었습니다.
아까 내가 도망쳐 다녔던 삐처리.
트루엔딩까지 봤네요. 수고하셨습니다.